도지코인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뭐 못 오르고 있다 해서 밈코인 대장인데 왜 이렇게 못 올라가냐 비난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자, 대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장이 딱 길을 잡아줘야지 그 밑에 애들이 따라오는 것이고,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같은 애들이 버텨줄 때 미친 듯이 오르는 밈코인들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은 아무런 문제 없이 잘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이 이번 영상 끝까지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내용 말씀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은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할 거다 생각이 듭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 엑스머니 베타 모드 출시 예정이다. 그런데 도지코인은 아직 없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구체적인 세부 사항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자, 어차피 이 서비스 자체는 매우 제한된 접근이 가능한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사용자 자금을 다루는 거잖아요. 신중함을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베타 버전이고 도지코인이 솔직히 결제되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자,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금 일론 머스크가 뭐 결제를 쓰던 말든 어차피 지금 고래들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가격이 올라가려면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들이 언급을 해주고 거기에 거래량이 들어오고 매수세가 들어오는 움직임으로 가는 것인데, 지금은 사실 그럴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이티에프를 앞두고 있고, 그 다음에 로빈후드에서 이억 개의 도지코인을 인출했다. 그러니까 이제 거래소에서 본인들 개인들 지갑으로 넣어놓고 나는 팔 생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러한 상황에도 고래 매수세로 상승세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 자신감이 붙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on-chain으로 보더라도 이백 원 중반대부터 해서 고래들 활동이 증가 추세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와도 지금 여전히 축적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코인베이스에서 지금 래핑 도지 서비스 출시 예정이란 기사들, 이런 것들이 최종 타겟을 고래들은 이티에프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팔지 마세요. 고래들은 열심히 모으고 있는데 왜 우리는 지금 벌써 매도 준비를 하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자, 지금부터 시작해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도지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일단은 방향성을 잘 잡으셨어요. 밈코인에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여러분들은 성공하신 거라고 저는 보고, 그 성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 자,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단 한 사람도 저는 빼지 않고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백만 원 정도 드릴 거고, 영상 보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지원금 나갈 거예요.
이거를 무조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오백이 여러분들 기적을 만들어낼 거고, 이 오백 가지고 먼저 일억 오천, 이억 정도 되는 큰 돈을 만들고 나서 도지코인을 계속적으로 매집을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오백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상승이 나오지 못한 밈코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 있는 밈코인들이 있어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오르기 전의 모습과 굉장히 비슷하고 최근에 트렌드라고 볼 수 있는 단 며칠 만에 막 몇만 퍼센트씩 올라가는, 몇천 퍼센트씩 올라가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밈코인들을 제가 후보 종목 다섯 개를 뽑아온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린 오백을 오 등분을 해서 한 종목에 백씩 다섯 종목 넣어두시면 되고, 이거 가지고 억대 시드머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번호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되겠고, 잠자고 일어났는데 막 투자해놨던 오백만 원이 막 몇 천만 원, 몇 억대가 되어 있는 상황들이 나올 수 있는 거는 밈코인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하는 거니까 숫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시켜 드릴 거고, 여기서 지원금, 종목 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십 개월 차 되시는 분들이, 자, 사실상 도지코인으로 단 한 번에 몇 억을 벌어가신 분들도 꽤나 많이 나왔어요. 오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금 십억대를 넘기신 분들이 꽤나 많이 나왔고, 뭐 팔억, 십사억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예요. 이, 삼억 정도는 다 벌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최소. 이 모든 수익 자료들은 텔레그램방 계신 분들이 보내주신 거고, 이 오백만 원으로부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고래들하고 똑같이 매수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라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시드머니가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막 영끌에서 들어오시고 뭐 대출 받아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되겠냐고요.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겠냐고요. 마음이 평안해야 됩니다, 투자하실 때는. 근데 내가 뭐 대출 받아서 와서 투자하면 그게 당장 갚아야 될 돈인데 제대로 된 투자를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라고 얘기 드렸어요. 지원 드릴 테니까 일 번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이렇게 막 계속적으로 막 버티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자, 한 사, 삼, 사백 투자해서 십오억 이상 벌어가신 분들이 나와 있죠. 이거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도 나왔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종목을 발굴해내면 되는 거예요. 오 일 만에 여러분들 이천 배가 올라갔습니다. 오 일 만에. 이렇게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밈코인 시총이 작고 올라가지 못한 애들밖에 없어요. 얘네들은 작은 돈으로도 몇만 퍼센트씩 올릴 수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게 지금 이게 최근 한 달간 나온 수익이에요. 팔천사백, 칠천사백, 오천 퍼센트씩 올랐죠. 이게 다 밈코인에서 나왔습니다. 밈코인이 아닌 게 있습니까? 제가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만 퍼센트 정도는 가능하다. 우리 이거를 절대로 놓치지 맙시다. 지금으로부터 시작해서 한 달 뒤에 또 이런 수익이 나올 텐데 또 놓치시면 안 된다. 제가 최대한 가능성 높은 종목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희망을 갖고 오세요. 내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지원금까지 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막 돈 갖고 와서 이거 다 투자해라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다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일 번을 써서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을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잘 보고 여러분들이 돈을 잘 벌어야 저희 채널도 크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 번 써서 빠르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웜홀 통합을 통해 솔라나 디파이의 도지코인 지원이 제공된다. 지금 솔라나도 지옥에서 살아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 에프티엑스가 망해가면서 솔라나 만 원부터 지금 한 사십만 원까지 올라왔잖아요. 만 원대. 이런 큰 코인들도 올라올 수가 있는데 왜 올라왔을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발행된 밈코인들이 대박을 쳤기 때문이에요. 몇만 퍼센트씩 오르고 막 오만, 십만 퍼센트씩 올랐다니까요. 이천이십사 년에 돈 버신 분들이 있죠. 대부분 다 솔라나 밈코인으로 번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 도지코인 지원이 제공이 된다. 그러니까 지금 점점 점점 세력을 확장해서 나가고 있고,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없으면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된다. 그래서 도지코인을 열심히 모아갈 준비를 하세요. 못 올라가고 버티고 있을 때가 가장 큰 기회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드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가겠습니다. 위에 번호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일 번 써서 보내주신 분들 후회는 안 하실 거라고 저는 봐요. 자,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때거든요. 이때. 작년 제가 여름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다들 물량을 모아서 일억 오천 이상을 모아서 여기서 한 방에 튀겨먹으신 분들, 그러니까 몇 억을 한 번에 벌어갔던 분들도 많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락세가 나오면서 제가 또 말씀드렸죠. 모을 기회가 왔다. 지금도 모을 기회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떨어지든 올라가든 상관없이 계속적으로 꾸준히 모아가시다 보면은 이 고점 그냥 넘어갈 거라고요. 나중에 얼마나 큰 수익이 되겠습니까? 지금 요 쪼잔한 차트 요, 요거 올라간 거 팔고 나왔다 기쁘다, 인생이 뭐 바뀝니까, 여러분들? 물론 인생 한 방 한 방 이게 노리면 안 되는데 우리가 큰 돈을 한 방에 넣어갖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계속적으로 모아가는 겁니다. 하락이 나올 때마다. 그러려면 시드머니가 있어야 되고, 시드 일억 오천, 이억 정도가 생기면 고래들하고 똑같이 매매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 방법까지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계좌, 저희 업비트 팀 계좌거든요. 굉장히 크죠? 만들었잖아요. 이걸 만들었던 그 노하우, 방법을 공유를 그대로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이클을 한번 도시면 여러분들 본인이 혼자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도 감이 오실 겁니다. 그거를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코인 시장의 capa가 커지면 커질수록 나중에 우리 모두에게 좋은 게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빨리 지금 오백부터 챙겨가세요. 밈코인을 영상을 보시는 거, 밈코인을 투자를 하시는 거, 이 자체가 여러분들은 벌써 성공할 준비가 되셨다고 저는 봅니다.
누군가의 두 달치 월급 정도 될 거예요. 오백 정도면. 요거를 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생각이 없어서 할 짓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시장을 제대로 키워보자. 그 주인공들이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 번 써서 보내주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